자, 원종고 십사 번을 보도록 합시다. 지금 에프엑스가 오분의 일 로그 x, 아, 로그 오분의 일 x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x의 범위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이제 가우스 에프엑스랑 에프엑스라는 놈을 뭐라고 했냐면 만족을 한다라 그랬어. 그러니까 이거는 얘랑 얘랑 같다 이런 게 아니고 요거를 뭐 한다? 만족을 해야 된다, 요렇게 이야기를 했거든. 자, 이거를 만족을 한다. 가우스의 값이랑 자기 자신이 같다라는 소리 자체가 이제 무슨 뜻이냐? 에프엑스가 정수라는 뜻이겠죠. 애초에 가우스 자체가 자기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어, 가우스를 씌운 값이 본인하고 똑같으려면, 씌우기 전이랑 똑같으려면 어, 그 값이 정수가 될 수밖에 없겠지. 이제 에프엑스가 정수라는 뜻이야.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로그 오분의 일 x니까 로그 오분의 일 x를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 어, 이제 정수가 되는 거를 확인을 해보면 될 거야. 자, 그러면은 요 부등식에다가 각각 밑이 오분의 일인 로그를 달아주면 돼. 로그 오분의 일에 자, 영 점 영영일육 같은 경우는 만분의 십육 분수로 우리가 바꿔주는 게 좋아. 자, 그 다음에 로그 오분의 일 x, 그 다음에 로그 오분의 일의 일. 자, 중요한 거는 밑이 영과 일 사이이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줘야 된다라는 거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분의 일이라는 것을 그냥 달아주면 안 되겠죠. 어, 밑이라는 거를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즉 영보다는 크고 로그 오분의 일 x가 로그 오분의 일에 자, 만분의 십육보다 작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만분의 십육 자체는 십의 네 제곱분의 이의 네 제곱이야. 즉 십분의 이의 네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치? 근데 십분의 이라는 게 바로 또 뭐니? 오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만분의 십육은 오분의 일의 네 제곱이라는 소리야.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영보다 크고 로그 오분의 일 x는 사보다 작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게 돼. 그리고 로그 오분의 일 x가 바로 에프엑스, 즉 정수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될 수 있는 로그 오분의 일 x라는 놈은 일, 이, 삼 이렇게 세 개가 될 수가 있겠지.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거는 오분의 일의 일 제곱, 오분의 일의 제곱, 오분의 일의 세제곱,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다. 즉 오분의 일과 이십오분의 일과 백이십오분의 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궁금해하는 모든 x의 합은 이 세 개를 전부 다 더해주면 될 것이다. 그래서 백이십오분의 삼십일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십 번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에프엑스는 현재 a 코사인 bx 플러스 c라는 하나의 코사인 함수고 gx는 이 사인 x라는 사인 함수인데 가조건에서 보니까 영에서부터 삼 파이까지 해가지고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현재 항상 성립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렇다라는 거는 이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 즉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라는 소리가 되는 건데 아직 그래프를 그릴 정보가 충분하지 않으니까 먼저 나조건을 통해서 우리가 뭐 그래프를 어떻게 할지 뭐 또 추가적인 정보를 얻어낼 수 있는 게 있는지 조금만 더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에프 영과 지 영이 같다. 뭐 실제로 영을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면 되겠지. 뭐 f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b와 관계없이 코사인 영이 되는 거니까 a 플러스 c는 영이다. g에다 영 집어넣으면 영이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이분의 삼 파이라는 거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f에다가 이분의 삼 파이를 집어넣은 거는 어떻게 생긴지 알 수가 없어, 지금. 하지만 이제 g에다가 이분의 삼 파이를 집어넣은 거는 알 수 있죠. 그냥 단순하게 a 코사인 이분의 삼 비 파이 플러스 c가 사인에다가 이분의 삼 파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다까지 알 수가 있는 상황이야. 어, 여기에서 이제 커다란 뭐 소득은 없어요, 지금. 여기 두 번째에서 뭐를 구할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없으니까 이제 바로 그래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한 준비를 좀 해놨는데 지금 내가 그릴 수 있는 거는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니까 지엑스, 즉 sin x의 그래프를 기준으로 그려보기 위해서 sin x 기준으로 영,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이렇게 잘라놨어. 최대가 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상황까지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운데에 하나씩 점선을 그어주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영부터 삼 파이까지 그래프를 확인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돼.
자, 그 다음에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줄 차례인데, 자, 현재 보면은 에프영하고 지영이 같다라 그랬으니까 코사인 그래프는 여기에서 시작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에프 이분의 삼 파이랑 지 이분의 삼 파이가 같다라 그랬으니까 요 지점을 지나줘야 돼. 여기가 지금 이분의 삼 파이가 되는 상황이지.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그냥 아무렇게나 막 지나야 되는 게 아니고 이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지엑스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도록, 내가 지금부터 빨간색으로 그리는 요 그래프는 노란색보다 항상 작거나 같도록 돼야 돼. 자, 우리가 a가 영보다 클 때 코사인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지 알죠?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 그치? 한 주기를 봤을 때, 물론 더 뒤로 그리면 S자 모양으로 이어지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리는 모습은 요 정도란 말이지. 그럼 그 모습을 유지한 채로 그려주게 된다면 어떤 형태로 지금 그려낼 수가 있는 것이냐? 요런 형태로 그려야지만 무엇이 되는 거야? 노란색보다 더 밑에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맞죠? 이분의 삼 파이를 기준으로 코사인은 최소를 갖는 그 지점을 기준으로 양쪽이 대칭일 거기 때문에 영 콤마 영을 지난다면 당연히 삼 파이 콤마 영도 지나야 되는 이러한 상황을 볼 수 있어. 그리고 삼 파이 콤마 영을 지난다라는 상황보다 더 좋은 상황이 바로 뭐냐? 주기가 나왔다라는 거지. 우리가 코사인 그래프를 온전하게 딱 한 주기를 지금 그려낸 상황이야. 따라서 에프엑스는 a 코사인 bx 플러스 c의 주기가 얼마일 것이다? 삼 파이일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절대값 x의 계수분의 코사인이 가진 원래 주기가 이 파이죠. 계산한 게 삼 파이가 되는 거고, 절대값 b라는 거를 보게 되면은 삼분의 이가 나오게 될 거야. 근데 b가 양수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제 b를 우리가 무엇으로 바꿀 수 있죠? 그냥 삼분의 이라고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b가 삼분의 이가 됐다라는 거는 이제 여기를 좀 돌파할 수 있는 돌파구가 보이는 거야. b에다가 삼분의 일을 갖다 집어넣고 나면 바로 이제 요 놈이 뭐가 되는 거야? 그냥 파이가 되는 거지. 그치? 아까 여기 자리에 들어가 있던 게 뭐야? 이분의 삼 비 파이잖아. 그쵸? b에다가 삼분의 일을 갖다 집어넣었으니까, 그치? 그냥 파이만 남게 될 거야.
그러면 이제 a 플러스 c와 마이너스 a 플러스 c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a랑 c를 연립을 해가지고 둘 다 구해낼 수가 있고, 어, 구해낸 b까지 해가지고 a제곱, b제곱, c제곱의 합을 구해내면 되겠습니다.